어프로치 한 십오 미터 정도에 떨어뜨린다 생각하고 한번 쳐보자.
아,
다시 다시.
어머?
<laughs> 다시 해봐. 안 맞는데?
큰일 났다. 이, 이 각도가 맞아요?
어, 그 각도가 맞는데 일단 동작부터 보자. 십오 미터 치고는 너무 커.
네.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보면은 이 정도 가슴 높이면은 선생님이 봤을 때는 보통 한 삼십, 거의 한 삼십오 정도 될 거고, 봐봐.
삼십.
허리 정도까지 올라가야지 내가 봤을 때는 손 높이 기준이겠지?
네.
그 정도 가야지 될 것 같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생크가 나고 미스가 나잖아.
네.
하체야, 하체.
아, 하체 고정.
하체 아니지. 하체 고정, 고정이 아니라 여기서 우리 하체를 보면 왼쪽 엉덩이 보이지?
네. 네.
이게 어드레스 했다가 이 친구도 뭐 체중 이동을 많이 하진 않지만 어드레스랑 임팩트랑 이게 똑같잖아.
네.
그치? 여기서 이렇게.
얘도 체중 이동이 필요한.
그렇지. 자, 범석이 이쪽에서 한번 봐봐.
아,
네. 이쪽에서 선생님 자리 가서 봐봐. 범석이가 지금 여기에서 손으로만 이런 식으로 자꾸 볼을 때리는 거야.
네.
이쪽에서 백스윙에서 손으로만 때리잖아.
네.
그치? 그러면 연습을 할 때 이 어프로치도 그냥 왼발을 쉽게 좀 들어서 쳐봐. 셋업 했지? 왼발을 살짝 더 들어서 한번 이런 식으로 딛고, 같이 치는 건 아닌데 짧은 거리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헤드를 떨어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 한번 벽 쪽에 살짝 붙어서 선생님 봐봐. 어드레스에서 같이 들었지. 급할 필요가 없어.
네.
범석이 같은 거 너무 급해. 자, 어프로치도 자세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중요한 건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헤드 무게. 내가 이만큼 치면 얼만큼 가겠다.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왼발 들어서 투, 그지? 힘이 지금 들어가는 것 같아? 안 들어가는 것 같아? 힘이 안 들어가는 것 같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범석이 같은 경우도 이 공을 좀 맞추고 싶어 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
네.
그러지 말고 그냥 여기에서 들어서 툭. 되게 편한.
그립은 견고하게 잡고 있어요.
그치? 그립은 견고하게 잡는데 몸 자체는 좀 탄탄한 느낌이면 좋지. 음.
자, 빈스윙 한번 해보자.
네.
그렇지. 그렇지. 자, 왼발을 들어서 한번 쳐볼게. 투, 그렇지. 하나, 투, 좋아, 좋아. 자, 발폭 살짝만 좁혀주고. 하나, 들어서, 투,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한번 더 해보자. 하나, 같이 들어서, 투, 다시 한번 더. 하나, 투, 그렇지. 다시 어드레스, 셋업. 자, 무릎 좀 펴주고. 자, 왼발 들어서 하나, 둘, 스톱. 여기서도 되게 편해도 돼. 편안해도 괜찮아. 다시 한번 더 어드레스. 왼발 들어서 하나, 둘, 그렇지. 한번 쳐보자.
어? 저 방금 잘 칠 것 같아요.
잘 칠 것 같아? 응.
왜, 왼발 들어서 친가요?
어, 왼발 들어서. 하나, 둘, 그렇지. 그런데 이제 문제가 하나가 있어. 네. 범석이가 지금 이 동작 한번 볼래? 네가 친 거? 선생님이 항상 지적하는 게 뭐냐면, takeaway를 할 때 여기 백스윙 갔을 때 클럽 헤드가 이렇게 했으면 어드레스 했을 때의 기울기, 샤프트 기울기 보이지?
네.
이 기울기를 따라서 골프 클럽 헤드가 따라서 돌아가는데 지금 어디로 가?
옆으로 가요.
옆으로 가잖아. 뒤로 가잖아. 뒤로.
어, 네.
뒤로 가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엎어치기도 되게 좋고 네. 배치기 하기도 굉장히 좋아. 자, 옆에서 한번 잠깐 다시 한번 봐봐. 여기서 올라갈 때 헤드가 이렇게 공 뒷선상으로 이렇게. 그렇다고 내 손이 멀어질 필요는 없는데 골프 클럽 헤드가 볼을 본다라는 느낌으로 그대로 가서 같이 들었지? 이렇게 쳐야 돼. 그럼 바로 떨어지잖아. 그런데 범석이가 자꾸 어떻게 하냐면
뒤로.
손을 이렇게 뒤로 돌리지. 그러니까 볼이 되게 말이 안 되게 맞는 거야.
네.
어? 하나, 그냥 클럽이 공 뒤로 올라갔다가 투.
아.
그냥 이거 어프로치를 항상 약간 놀듯이 해야 돼. 감각적인 게 굉장히 많이 필요해. 감각적인 게. 어? 감각. 하나, 둘, 하나, 둘. 어, 다시 한번 쳐보자. 하나, 그렇지. 많이 안 올려도 돼. 둘, 그렇지. 오케이. 자, 하나, 둘, 기다리고. 나이스 어프로치. 너무 좋다. 그지?
네.
음.
아하.
알겠어?
네.
다시 한 번 더.
왼발 들고 할까요?
그렇지. 왼발 들어도 괜찮아. 하나, 그렇지. 괜찮아. 너무 이렇게 머뭇머뭇거리지 않아도 괜찮아. 음. 투, 그렇지. 그냥 좀 장난스럽고 좀 놀듯이 감각이 중요해요. 어프로치는. 다시 한번 더 해보자.
자, 발의 폭은 좁혀주고 하나, 오, 이거야.
좀 안 것 같아요.
어, 너무 막 애쓰려고 하지 마. 공 막 잘 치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리듬을, 리듬을 타는 거야. 다시 해보자.
매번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면 약간 부팅 시간이 걸리는 게 좀 문제가 많아요. 처음에 할 때 바로 잘하면 좋은데.
어프로치. 근데 그게 실력이야.
그러니까요.
근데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부팅, 네가 말하는 그 부팅 시간이 줄어들어.
아,
그러니까 자다가 딱 골프채 주고 쳐봐 라고 했을 때 내가 쳤을 때 그게 내 실력이라고 그래.
네. 음, 몇 번 쳐서 나오는 게 실력이 아니라.
그렇지. 그냥 어떤 상황에서든지 딱 줬을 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언어도 그렇잖아.
네.
외국인 만났어. 근데 이제 물론 너는 이제 외국인 사니까 그렇지만 만약에 외국인 만났어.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예기치 못한 게 있잖아. 그냥 그 상황에 맞춰서 해야 하잖아.
네.
근데 보통 그냥 우리가 국내에 산다면은 아, 문법을 생각을 하면서 뭐 이렇게 들어가잖아.
힘들죠. 네.
똑같아. 그냥 몸으로 익히는 거야, 이것도.
그것도.
음, 몸으로 익히는 거야. 리듬감이 되게 중요해. 그래서 다시 해보자. 하나, 너무 자세 너무 연연하지 말고 하나, 둘, 와,
음.
좋아, 좋아. 이제 알겠어?
처음부터 이렇게 잘해야 되는데.
<laughs> 다시 해보자.
근데 다리를 들고 하는데도 이게 타점이 딱 잘 맞네요.
음,
신기하게.
그렇지. 골프 볼이라는 거는 네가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범석이 네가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스윙하는 과정에서 그냥 걸려서 맞는 거야.
음.
이 공 맞추려고 애쓸 필요는 없어.
음.
다시 한번 더 해보자. 들어서 하나, 둘. 자, 이것도 보면은 맞을 때 이렇게 탁 잡잖아. 그치? 어드레스 한번 해보고 여기서 이렇게 탁 잡잖아.
네.
그치? 하나 들어서 둘, 놀아.
음.
놀듯이. 다시 한번 더. 하나, 둘, 그렇지. 자, 정면 카메라 쪽 보고 한번 해볼까?
음.
느낌. 어드레스 저쪽으로 돌아서 셋업하고 하나 들어서 two, 그렇지. 다시 한번 더. 하나, 둘, two, 그렇지. 긴장 풀고. 음, 다시 한번 더. 하나, 백스윙, 둘, 그렇지. 이렇게 긴장을 푸는 거야.
음.
다시 한번 어드레스 해보자. 하나, 백, 둘, 그지? 자, 이번에는 같이 디뎌볼래?
음.
하나, 왼발이랑 클럽이랑 같이 디뎌. 좀 이거 이상하지?
네.
이게 약간 네가 하는 케이스야.
네.
다시 한번 해보자. 아니면 올라가서 들어봐. 치고 나서 딛는 거.
음.
요게 네가 하는 거야, 범석이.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네.
어, 한번 다시 해보자. 근거리 가볍게 툭툭툭. 음.
그렇지. 편하지. 어깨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릴렉스 해야 돼. 그래야 네가 헤드 무게를 가지고 이만큼 치면 이만큼 가겠다가 추측이 가능해. 이번에는 사십 정도 한번 해볼까? 사십?
사십,
음. 십오에 딱딱 떨어진다. 그치, 캐리 거리가.
사십.
음.
이것도 다리 들고 하나요?
어, 들고 그냥 일단 해봐. 둘, 그렇지. 뭐 안 맞아도 괜찮아. 어, 그냥 안 맞아도 돼. 하나, 들어서. 오, 잘하는데. 골반 돌아도 돼. 골반 돌아도 돼. 어, 그냥 같이 여기서 백스윙을 해서 싹 이렇게 돌아도 괜찮아.
음,
하나, 삭, 그렇지. 다시. 애쓰지 마.
네.
그게 더 촌스럽고 더 못 쳐.
알겠습니다.
탁, 어, 뭐 잡지. 엇 하고 잡지. 그냥 다시 속도를 여기서 줄이면 안 돼, 범석아. 백스윙 올라가 봐. 하나, 쭉 들었지. 밑에 보고 딛고 스윙. 싹, 그렇지. 이렇게 다시 한번 더 해보자. 자, 백스윙 하나 들어서 쓱, 그렇지. 얼굴이 너무 확 나가는 것 같지 않아?
네.
다시 한번 더. 하나, 백스윙 들어서 투. 어때?
네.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하지? 음, 쳐보자.
약간 그네 같은.
어, 맞아, 맞아. 그걸 진자 운동한다고 그래.
네.
진자 운동하듯이 헤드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그렇게 스윙을 한다. 하나, 둘. 근데 지금은 스피드가 안 나네. 맞을 때 그냥 확 하고 속도가 더 나줘야 하는데 속도가 자꾸 소심해서 아니야.
네, 안 맞을 것 같은데.
어, 안 맞을 것 같아서.
자신감이 없다 보니까.
어, 근데 못 쳐도 뭐라고 안 해. 그냥 에, 모르겠다. 모르겠다 하고 확 치는 거야. 다시 해보자. 자, 들어서 빵. 그렇지. 근데도 지금 오른발에 좀 체중이 좀 남은 것 같지 않았어?
네.
한번 동작 한번 보자. 자, 어드레스를 잘 했고 백스윙 가서 딛고 쳤지. 근데 여기 하체 턴이 조금 적지. 다시 한번 볼게. 올라가서 들어서 딛고. 디뎠을 때는 선생님이 봤을 때는 좀 더 왼쪽으로 많이 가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네.
이게 보면 음, 자, 어드레스가 이거잖아.
진짜 오른쪽에 뭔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엉덩이가 이 선에 있잖아. 그러면 올라갔을 때는 이거보다는 사실은 더 왼쪽에 살짝 나가야지.
더 나와요.
샷보다는 이게 체중 이동이 많이 되진 않아. 스탠스 폭이 넓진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아, 이 친구가 하체를 이용해서 헤드 무게를 이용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있어야 하는데 조금 그런 게 좀 아쉽지.
아,
그렇지.
아, 오케이.
자, 이렇게 들어서 하나, 그렇지. 어, 자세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 이게 볼이 잘 맞진 않았는데, 아, 이 친구가 하체를 이용해서 클럽을 움직이는구나 라는 느낌을 지금 좀 받았어. 느낌이 되게 좋았어. 하나, 둘, 그렇지. 저렇게 엉덩이가 싹 가는 거야. 다시 한번 더 해보자. 근데 이게 여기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샷도 마찬가지야. 모두 다. 드라이버, 아이언, 우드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다 약간 이렇게 하체 체중 이동이
그치. 그렇지. 진자 운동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으면 좋은 거지. 다시 한번 더. 자, 다시 한번 해보자. 백스윙. 하나, 그렇지. 골반 너무 조금 많이 도는 것 같긴 한데 다시 해보자. 하나, 백, 스톱. 그렇지 해서 잘했어. 이 정도면 너무 잘했어. 다시 한번 뒤로. 자, 연습 스윙 한번 해볼게. 하나, 백스윙, 스윙. 그렇지. 얼굴이 조금 더 나가지? 다시 한번 더. 하나, 둘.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음.
좋을까요?
응, 쳐봐. 하나. 오, 이제 완전 마스터인데? 마스터 됐는데?
세 번째 외우면 <laughs> 다 이렇죠.
음, 괜찮아?
<laughs> 제가 스스로 할 때 이렇게 안 되니까 문제.
오. <laughs> 오케이. 아, 뭐, 어프로치가 아주 훌륭해. 훌륭해. 딛고 턴. 어우, 좋다. 드라이버 한번 보자.
드라이버요?
음.